근데 밤 같지 않아? 아침인데?
<laughs> 커튼을 쳐요?
<laughs> 아니?
커튼 치면은 아침이 완전 느껴지. 완전 잘 됐지.
응. 그래, 더 잘 수 있어.
그래서 잠을 너무 잘 자.
더 잘 수 있어. 근데 오빠는 왜? 난 임산부.
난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약간 입덧하면 남편들도 가끔 입덧한대잖아.
응. 응.
그래서 자기가 잘 자니까 나도 잘 자.
<laughs> 근데 왜 잠만 얼마? 그럼 입덧도 같이 하면 좋은데. 왜 잠만 얼마 써?
입덧은 힘들지 같이 하면.
잠 <laughs> 괜찮으니까 잠만.
잠을 자는 거니까 어차피 둘이 같이 해도.
오늘의 체중 체크. 마반. 뭐라? 핸드폰 무게였나? 도전! 아! 44.9! 아침이랑 저녁이랑 이렇게 두 번을 바릅니다. 근데 자주 까먹어요. 너무 자주 까먹지만 아직은 튼살이 생기지는 않았습니다. 대충 하는 게 최고지. 고구마 최초 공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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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썩은 거야?
여기
아! 아니, 내가 봤을 때 구워봐.
딱 색깔이 있어, 색깔이.
구워보고 썩은 데만 버릴까?
색깔이 딱 있어.
저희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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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고구마.
최애였는데.
아, 너무 아까워.
이 한 번의 양을 이렇게 다 해놨구나.
응. 야채. 그리고 어제 만든 빵, 단백질, 계란, 시리얼, 탄수화물. 그리고 내가 요즘 완전히 빠져있는 베이비 요거트, 베이비 유기농. 오빠는 야채에 시리얼에 오렌지 주스.
이것도 너무 애기들 거 아니야?
<laughs> 깜찍해. <laughs> 근데 너무 맛있잖아. 그러니까 너무 모자른 정도가
200ml 정도는 돼야지. 이거 120ml야, 120ml.
딱 좋은 거야. 그래야 다시 또 찾으니까.
그래서 날 좋아하는구나.
<laughs> 모자라요?
<laughs> 당신 모자랐어요?
아다마가 좀 모자라잖아.
<laughs> 맞아.
그래서 아다마가 좀 모자라잖아.
내가 오빠, 내가 옛날부터 이상형 뭐라 그랬어?
응?
알아?
속빈 남자?
아니? <laughs> 아니요. 2% 부족한 남자. 겉으로는 되게 완벽해 보이는데 속으로 쑥 들어가면은 2% 부족한 남자.
내가 요새 너한테 물어보는 게 더 많아진 것 같아. 자기야, 이거 뭐야? <laughs>
맞아. 과묵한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말도 많고 장난기도 많고 그렇답니다. 너 어떤 장난을 쳐야지 생각하고 있지? <laughs> 근데 떠오르지가 않아. 다큐 같대.
근데 나 지금 너무 민낯 아니냐?
저는 이제 오빠가 운동을 가고 저는 맨날 하는 게 있어요. 매일 이제 아동 발달 전문 지도사라는 자격증이 있는데 집에서 공부하고 있거든요. 네, 아기를 키우는 데 있어서 뭔가 내가 뭔가 안 배우면 아쉬울 것 같거든요. 내가 하는데 뭔가 약간 하면서 부족할 것 같고 약간 그런 생각들이 조금이라도 애를 키우면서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좀 <laughs> 힘들잖아. 힘들진 않는데 가끔 보다가 졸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약간 졸리면 자면 돼요. 이게 온라인이어가지고 졸리면 자면 되고 저는 오늘도 공부를 시작해보도록 합니다.
출판에서는 펜으로 마음대로 그릴 수 있는 자료를 예를 들면 또 하나 주의 집중력은요. 기억을 확실히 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오늘 저희 어디 운동하죠? 저희가 며칠 전에 상체를 했으니까 오늘은 괴롭지만은 하체를 해야 되지 않을까.
<coughs> 제 공연 전에는 하체하는 거 아니야. 큰일 나. 공연하다 다리 풀려가지고 쓰러진다. 오늘 그냥 오늘도 상체를 조집시다.
알겠습니다.
네.
자, 들어갑니다. 네. 벌써부터 느낌이 좋은 오늘 잘 먹을 것 같습니다.
안 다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
이게 바깥쪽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가슴 targeting. 1, 2, 3, 4, 5.
이렇게 하루에 일과중 운동을 오전에 끝내놓고 집에 가서 씻고 이제 공연장 가기 전에 좀 발성 레슨을 하고 갑니다.
운동에서 와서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빠밤.
나에게 설거지를 남겨주는 그녀.
<laughs> 고마워. 고마워서?
뭔가
<laughs> 나를 위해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것이?
어렸을 때 그런 얘기 하잖아. 평생 물 한 번 안 대고 살게 해줄게 막 이런 얘기 하잖아.
<laughs> 그러길 바래? 그는 <laughs> 대답이 없었다. 나는 식기세척기 쓰는데 근데 진짜 이상하게 여러분 오빠는 식기세척기를 안 쓴다요? 자기가 사놓고? <laughs> 자기 돈으로 사놓고 식기세척기를 안 써요.
그러니까 이게 손을 봐봐. 밥 이렇게 한 다음에 안에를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지 안에 지금 뭐가 있는지 없는지 느끼잖아.
설거지 전문가?
그래서 겉을 이렇게 닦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안에가 없나 없나를 느껴준단 말이야.
공연하기 전에 설거지하는 남자. 오늘 공연 잘 되겠다.
설거지에서
잘 갔다 오세요.
교복.
뒤에 봐봐.
이렇게
응. 뽀뽀.
이면 어서물.
맞아.
이건 나의 부스터.
어? 나의 부스터.
넌 나의 부스터.
아, 나? 다녀오세요.
이건 먹는 부스터, 넌 나의 부스터.
<laughs> 파이팅!
파이팅. 구독, 좋아요.